spacious 넓은 honeytain prehistoric 선사시대 review 재검토 비평하다 tenant 세입자 abandon 버리다 포기하다 vest 조끼 encourage 촉구하다 격려하다 vanish 사라지다 spike 대못 데몬. 대못을 박다 paradox 역설 파라독스 compose 구성하다, tumble 구르다, 넘어지다, cognitive 인식의, 인식력 있는, fiction 허구 소설, prompt 즉각적인, approve 찬성하다, 승인하다, ponder 심사숙고하다, patron 후원자, service 봉사, 공공업무, fatal 치명적인, aviate 비행하다. 조종하다. 인스틱트. 본능. 슬롱. 속어. 인큐러블. 불치. 불치환자. 바더. 교환하다. 물물교환. 교역품. 타클. 다루다. 익스텐드. 연장하다. 넓히다. 리사이드. 거주하다. 어패런트. 분명한. 명백한. 모티브. 동기. 폴리틱스. 정치. 정치학. donate 기부하다 fleet 함대 timber 목재 extreme 극단 극단히 first hand 직접 바로 직접의 refresh 상쾌하게 하다 새롭게 하다 convert 전환하다 novel 소설 fulfill 달성하다 이행하다 rubber 고무 broker 중개인 appliance 기구, 장치, 마진, 가장자리, 애국자, 빙산, 머미, 밀다, 해고하다, t h r u 밀다, 밀치다, e x a g g e 과장해서 말하다